오늘 소개할 차량은 푸조 2008이라는 모델입니다. 흔하지 않은 모델로 조금 생소할 수는 있는데 우리나라에 2014년 10월부터 수입이 됐고 지금까지 판매 중인데 다른 차종에 비해서 늦게 수입이 됐으니 당연히 생소할 수밖에 없고 아는 사람만 타는 차로 매니아층이 두텁게 형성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푸조 2008의 등급은 XX 악티브 펠린까지 세 종류가 있는데 오늘 소개할 중고차는 펠린이라는 등급을 가지고 있습니다. 출시가는 3,120만원이고 1560cc, 리터당 18km의 높은 연비를 가지고 있고 자동차의 성능보다는 경제성이 강조된 모델입니다. 소개할 푸조 2008 중고차는 2016년 12월에 등록된 2017년형이고 가격은 1230만원으로 출시가에 비해 50% 이상 강가된 가격으로 만나보실 수 있는 중고차입니다. 먼저 성능 점검부터 보면 외판 주요 골격 부위의 교체나 판금이 없고 세부 상태를 보면 미세누유도 전혀 없다는 걸 알 수 있는데 퍼펙트한 성능 기록부 이력을 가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보험처리 이력 정보입니다. 소유자 변경 횟수는 1회, 내차 피해는 0원, 타차 가해 0원, 용도 이력도 없고 뭐 아무것도 없습니다. 이렇게 성능 기록부 보험 이력까지 모두 퍼펙트한 중고차는 보기 힘들죠. 아무튼 이 차는 더 이상 설명드릴 건 없고 바로 내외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리모컨을 누르면 방정 많이 화려한 세레머니를 볼 수 있고 디젤 차량인데도 소리가 꽤 조용한 편입니다. 그리고 계기판과 썬루프에 같은 색상의 LED가 들어가 있는데 실제로 보면 정말 이쁘고 밤에 보면 훨씬 더 이쁠 것 같습니다. 썬루프가 굉장히 큰데 이건 열리는 게 아니라 그냥 창으로만 되어 있고 실내에 있는 안쪽 덮개만 열렸다 닫았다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푸조 2008은 파킹 모드가 없습니다. 저도 처음에 엄청 당황을 했는데 주차를 할 때는 N단에 놓고 사이드를 당겨야 하고요. 이게 왜 이렇게 만들어졌는지 모르겠지만 처음에는 적응이 잘 안 될 수도 있습니다. 시운전을 위해 밖으로 이동하고 있는 중입니다. 차가 크지 않아서 운전이 어렵지가 않고요. 국산차로 비교해보면 코나 정도의 크기로 보여집니다. 원래 비가 많이 와서 시운전을 못할 줄 알았는데 다행히 비가 오지 않아서 밖으로 나갈 수 있었고 촬영을 하기 위해 한적한 곳에 차를 세웠는데 제가 처음에 이야기를 했죠. 이 차는 파킹이 없습니다. 무의식적으로 기어를 맨 위로 올렸는데 후진해놓고 내릴 뻔해서 될 뻔했습니다. 푸조 2008의 중고차 외관입니다. 차를 전체적으로 봤을 때 굉장히 깔끔해서 신차급 중고차라고 이야기를 하고 싶고, 전방 센서가 있어서 초보 운전자들에게도 좋을 것 같고요. 감가율이 50% 이상 된 모델로 중고차 판매 가격이 1230만원이면 첫 차로도 연습용으로도 부담스럽지 않다고 생각하고, 흔한 국산 준중형차가 싫다면 이런 종류의 수입차로 보는 것도 좋아 보입니다. 그리고 수입차라고 해서 수리비 많이 나가는 것도 아닙니다. 만약 이 차를 구입하신다면 제가 이용하는 카센터를 소개해 드릴 수도 있는데 생각보다 정비 비용이 국산차와 정말 차이가 없습니다. 타이어 트레드는 이번 연도까지만 타고 교체를 해줘야 될 것 같은데 지금 당장 못할 정도는 아니고 스노우 타이어는 따로 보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돌아오는 겨울에도 큰 걱정을 하지 않아도 되고요. 실내는 엄청 깔끔한 편이고 제가 덩치가 좀 있는 편인데도 탔을 때 좁다는 생각이 들지 않았습니다. 실내도 전체적으로 깔끔하고 트렁크가 그렇게 넓진 않지만 6대4 시트 폴딩으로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고요. 폴딩을 하면 차박도 가능할 것 같은데 그냥 안 하는 걸로. 그리고 코일 매트만 봐도 전 차주분이 차를 얼마나 깔끔하게 이용해 왔는지 알 수 있는 부분이고요. 옵션으로는 자동 주차가 있는데 어떻게 사용하는 방법을 몰라서 영상에 담진 못했지만 인터넷을 찾아보니 사용 방법이 많이 나와 있습니다. 근데 솔직히 이걸 사용하는 사람이 거의 없다고 봅니다. 완전 자동도 아닐 뿐더러 잘 안 될 때가 많고, 이 차는 전후방 센서 그리고 카메라까지 있으니 주차를 직접 하는 게 더 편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옵션은 그렇게 많은 건 아니고 paddle shift, 공조기 디스플레이, 열선 시트 정도로 정말 딱 필요한 기능만 가지고 있습니다. 엔진룸을 열어봤을 때도 소리가 이상하다거나 그런 것도 전혀 없고 냉각수도 깨끗하고 전체적으로 그냥 신차급 중고차라는 말이 어울리는 차량입니다. 끝으로 차량의 가격은 1230만원이고 영상을 통해 알려드렸듯이 성능기록부 보험이력까지 모두 완벽한 차량이고 뭐 하나 흠잡을 곳이 없고 탁송거래도 가능한 푸조 2008 중고차입니다.